안녕하세요. 119 유리막 코팅입니다. 오늘은 벤츠 S클래스 차량 광택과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기 위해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모습은 전처리 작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스킹 작업까지 한 모습이고요. 광택 시공하기 전에 도장면 상태가 어땠는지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쪽은 트렁크 쪽인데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swirl mark, 일명 이제 생활기스라고 하는데 이렇게 swirl mark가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, 전체적으로 이렇게 swirl mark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뭐 깊지는 않지만 조금의 흉터, 상처들이 있는 모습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영상으로 조금 확인이 잘 되지는 않는데 이렇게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C pillar 쪽, 아니 B pillar 쪽, 이쪽 하이 글로시 쪽도 이렇게 swirl mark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광택과 유리막 코팅 시공하고 나서 도장면이 어떻게 복원되었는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벤츠 S클래스 차량 광택과 유리막 코팅 시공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. 광택 유리막 코팅 시공 후에 도장면이 어떻게 복원되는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많았던 swirl mark들 거의 다 제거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swirl mark는 일명 생활기스라 그래서 세차할 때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그런 기스들을 말하는데요. 그런 기스들은 광도도 죽이고 차가 조금 노후되게 보이게끔 만들기 때문에 광택 작업으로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광도도 많이 올라오고 처음 새 차가 나왔을 때처럼 그런 깨끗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휀다 쪽도 swirl mark들 다 제거가 되었고요. 도어 쪽도 마찬가지로 다 제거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C pillar 쪽인데요. C pillar 쪽도 swirl mark들 거의 다 제거가 되어서 이렇게 광빨이 잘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처음에 트렁크 쪽에 처음에 swirl mark가 많았죠? 이쪽도 거의 다 제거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광택을 시공하고 나서 유리막 코팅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. 제 생각에는 광택을 하고 나면 유리막 코팅을 시공해서 도장면을 보호해 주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유는 광택으로 깨끗하게 도장면을 만들어 놓고 그냥 방치를 하게 되면 도장면이 또 금방 손상이 될 수가 있는데 유리막코팅 코팅막이 그런 도장면에 코팅막을 형성시키기 때문에 그런 현상을 좀 막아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광택 시공 후에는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시든가 아니면 왁스를 자주 발라주시든가 뭐 코팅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